어제 네가 준 김치볶음밥 짜서 먹어. 먹지 말지. 아, 맛은 있었는데 김치니까 어쩔 수 없지.
아, 일본 가요.
내 입술 색깔 괜찮아? 응, 괜찮아. 여기는 왜 이렇게 없어 보이지? 없어 보여. 근데 괜찮아. 누드톤 같아. 오케이.
손님 여러분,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. Ladies and gentlemen, please fasten your seatbelt.
네, 도착. 머리가 산만해. 힘들게. 이거 잘 가지고 있어야 돼. 응, 지갑에 넣어놨어. 왜 깼어? 내가 몰카는 걸 알고 깼어. 어. 엄마 아빠 잘 따라와야 돼.
들어가면 많이 잘 보일 것 같은데.
들어갈까? 아빠는? 응.
호버트 진이가 여기 아니야?
어?
여기 왼쪽 코 아니야?
저게 호그와트잖아. 어, 저기 그거 있다. 언니, 나 봐봐. 오, 예쁘게 나와. 오.
덥지는 않아.
아, 최고기온 십팔 도인데 히트텍에 캐시미어 입으신 분. 근데 안 덥다고 하시는 분.
안 더워요.
이래놓고 나중에, 이래놓고 나중에 아래도 기모, 위에도 기모, 목폴라까지 입으신 분.
날씨가 좋아요. 비어야 옆에 옆에 있죠.
크게 잘 크게 만들었는데 규모가 크다.
우리 앞에 와서 백사십 분, 백이십 분, 마리오 카트 백이십 분인데. 내가 지금 탄단 말이야? 내가 지금 거리도 되게 예쁘다.
아니, 나 추러스 먹고 싶었는데.
거리 예쁘지 않아? 응?
니도 한번 써봐봐.
잘 어울리네, 민지 빨리. 아까 우리 아니 그냥 먹어야지 할까 이래 생각했거든.
앞머리가 떡 졌다. 잘 놀았다 그래도.
알차게 놀았다.
뭐 샀어? 아빠 뭐 맥주 하던데 맥주 안 사도 되나?
어, 맥주, 맥주 사야지.
하나 사서 나눠 먹어보고.
어, 종류 하나만 더 해서. 어, 이거 유명하지 않아?
이게 유명하잖아. 이거 하나 살까?
그래?
이거 맞아 근데?
잠시만 내가 검색해볼게.
맞는 거 같긴 해 근데.
아빠 맥주 찍는 거지?
짠 한번 할까? 짠. 음, 너무
양이 많아.
와우.
양이 너무
음, 안창도 근데 생각보다 양이 많다.
하루 익힘이 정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, 휴족 시간 살 거야?
어, 휴족 시간?
자, 이 사실 수도 있다. 무 두 개 한다?
어.
너무 맛있겠다. 오, 완전 맛있어. 무 세 개 다 하고 무 하나 세 개 먹을래. 엄마 무 세 개 먹는다고? 아니, 무 하나 먹을래.
이제 물도 좀 가져, 물.
아, 수플레가 딱딱한데?
아, 그 정도는 아니다. <laughs> 봐봐봐.
가지네. 싹 딱딱하대 삽가족이 된 줄 알았네.
맛있는데 수플레 느낌보다는 그냥 치즈케이크 느낌인데?
응. 언니 스타일 아니야? 응.
아니, 나는 몽글몽글하게 보여서
아빠는,
응.
약간 몽글몽글할 줄 알지.
응.
근데 맛있다.
약간 깊이 떠가지고 먹어봐.
아빠는 먹어도 맛있을 거야.
샌드위치 아니야. 응? 왜?
수플레 맛을 모르니까.
<laughs> 같이 먹어봐봐.
음, 맛있다.
근데 나 입술을 안 발라.
어?
입술을 안 발라서 창백한데?
안 창백해 보여.
음, 이 맛이야.
맛있어?
응, 응, 맛있어.
먹었던 맛이야?
음, 음, 맛있어.